자, 확률 공개 의무화하면 과연 좋아질까? 아니니까 이 얘기를 하겠지. 법안 올라왔고 말 많고 간만에 뭐 국회를 응원하네 마네 개발사한테 철퇴를 주자느니 마느니 말이 많은데, 결론만 얘기하면 저는 확률 공개가 게임법에 포함되는 거에 반대합니다. 게임사 좋은 일 하는 거고요. 이제부터 왜인지 그걸 설명할게요. 설명에 앞서서 요 영상 하나. 요게 뭐냐면은 바다이야기 시절에 제가 킹 오브 파이터 빠찡코 만든 적 있다고 했잖아. 예, 그거 영상에 내가 찍었던 거. 예, 그래서 제가 이 건에 대해서 얘기할 만한 전문성이 있다. 왜냐면 나는 일본에 나왔던 빠치슬롯 게임기를 국내 심의를 통과해서 정식으로 판 적이 있으니까. 이 정도로 짧게 설명하고 다음 넘어갑니다. 자, 이게 지금 게임협회가 우는 소리를 하니까 효과 좋은 걸로 느끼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머리 한 번 더 쓰셔야 돼요. 우는 소리를 해야지 효과가 없다는 걸 숨길 수 있다는 가능성을 생각해야 돼요. 이 법안 가지고 수싸움하고 물밑 협상이 지금 장난이 아닐 거예요. 지금 수많은 이권단체와 정치인, 변호사, 업체가 지금 우리가 안 보이는 데서 지금 천상계 싸움을 하고 있어. 우린 이거 알 수가 없어. 지금 이거는 엄살이거나 아니면 전혀 다른 데로 관심을 보이는 거라고 하는 가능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 반대로 얘기해 볼게요. 지금 이번에 법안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업계가 가만히 있다고 생각해. 그럼 여러분들은 이 법안이 실효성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오히려 의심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즉 실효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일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 이 법안은 애지간하면 통과될 것 같아. 왜냐면은 이거가 통과 안 되면은 정치권에서 뭐 먹은 거 아니냐고 말이 나올 것 같으니까. 그럼 어떻게 되냐? 확률을 의무 공개하고 아름다운 세상이 올 것 같으냐? 아니다. 내가 트위터에도 얘기했다시피 이런 세상이 옵니다. 이게 여러분이 맞이할 미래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수식 이해할 수 있어? 못해. 이게 어디서 온 거냐고 하면은 이게 일본 빠찡꼬 법안에서 퍼온 거예요. 링크 출처 있으니까 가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확률을 공개하면은 점점 기법이 복잡해집니다. 조항의 허점을 노리기 때문에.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이템 A가 0.1% 확률이라고 해. 그래서 아이템 확률 0.1% 공개하라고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라고 하면은 이거 1000번에 한 번인 것 같잖아. 10,000번에 10번도 똑같고 10만 번에 100번도 똑같은 0.1%예요. 10만 번 중에 한 번에 100번을 몰아줘도 여전히 0.1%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럼 얘기하면 여전히 10만 번 돌려야 되는 가챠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지금 기초 중에 기초예요. 이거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 텐데 기초 중에 기초인 기법인 거예요. 즉 이런 걸 다 규제하다 보면은 아까와 같은 수학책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 뭐냐면은 확률 의무 공개는 기존 게임사한테 좋다는 얘기예요. 왜? 1번 복잡한 법안 다 이해하고 설계 가능한 회사한테 유리해요. 왜냐하면은 이 맥락 다 이해할 수 있는 기획자 많지 않아. 그러면은 이미 잘하고 있는 기존 게임사가 유리해요. 즉 사다리 걷어차기가 되고 확률 심사 받다가 다른 회사 다 나가 떨어져. 즉 일본 빠찡코가 그래서 고인물 되거든. 그런 상태로 갑니다. 다음에 이 법안은 신설이에요. 기존 상황은 처벌 대상이 아니에요. 면죄부 주는 거예요. 정확히 법은 소급 적용이 없으니까 법안 통과하고 이런저런 개동기간 거쳐가지고 확정될 때까지는 그대로 해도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로 이게 중요한 거예요. 확률형 아이템이 게임법에 포함되는 순간 확률형 아이템은 이제 도박이란 얘기를 더 이상 듣지 않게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확률형 아이템 도박으로 처리된다는 말이 많았는데 이 법안이 통과되면 확률 아이템은 게임법 안에 들어가는 분명한 게임 기획 요소가 됩니다. 떳떳해져. 누가 뭐라도 이제 이거 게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게임위는 뭐가 좋냐? 그동안의 기조가 뭐였냐면은 게임위는 민간 이양하고 언젠간 없어져야 될, 왜냐면은 게임이란 거는 문화 컨텐츠라서 심의를 하면 안 되니까 라고 하는 기조였는데 게임위가 엄청난 이권을 가진 정부도 아닌 민간도 아닌 단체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좋아. 즉 양자 모두에게 너무너무 개꿀입니다. 자, 그럼 다시 얘기하지만 이게 여러분이 맞이할 미래. 그럼 2단계로 되면은 여러분 게임 안 할 것 같으냐? 게임 합니다. 결국은 고객 상담 전화해가지고 이거 시그마 이게 무슨 의미야 이렇게 얘기 안 할 거잖아. 다들 이야기를 포기하고 결국은 머리 좋은 사람들끼리 알아서 잘했겠거니 하고 넘어가게 돼요. 이러면 아까 말한 대로 개등이랑 게임사만 좋아집니다. 다시 이게 여러분이 맞이할 미래예요. 2단계로 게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하는 게 이제 제가 얘기하고 싶은 포인트인데, 게임사가 뭘 제일 싫어할 것 같아요? 확률 규제? 확률 규제 이미 아니라고 얘기했잖아요. 뭐가 포인트냐? 확률형 아이템은 게임 구성 요소가 아니라고 하는 게 제일 큰 포인트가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이미 다른 선진 자본주의 국가들에서는 이 노림수를 이미 다 알고 다른 식으로 풀고 있어. 예를 들면 유럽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확률 공개 됐고 도박 사업자를 얻으라고 그래. 등록증 가져오면 loot box 팔게 해드릴게. 여기 있는 유럽은 게임 심의 안 하잖아. 게임이 아닌데 loot box는 도박이니까 도박 라이센스 가져오면 팔게 해드릴게.
도박이니까.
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도박 가져와. 근데 이게 뭐냐면은 우리는 도박 사업자라는 이미지를 얻고 싶지 않으니까 피파가 일부 유럽 국가에서는 loot box를 빼고 냅니다. 이런 현상으로. 이게 가장 정석 코스예요. 그 다음 코스는 뭐냐면은 이미 기존법을 위반했다라고 하는 코스가 있어요. 이게 뭐냐, 일본 가챠, 컴프 가챠 사태가 이 케이스인데, 지금 컴프 가챠가 광속으로 대응을 해요. 한 달 만에 자율규제에 들어가. 일본에서 착해서? 당연히 아니지. 소비자청에서 경품고시법의 카드 모으기를 위반했다고 조사하겠다고 말만 했는데 바로 규제에 들어가요. 그게 뭐냐면은 이거는 신규 법안이 아닌 거야. 기존 법을 위반한 거기 때문에 소급 적용할 필요가 없어. 그냥 니네가 이미 번 거 다 토해내야 돼 라고 하는 얘기로 갔으니까 이건 진짜 큰 얘기를 던져버린 거야. 그렇게 되면서 물밑 협상으로 들어가고, 이래서 확률형 아이템이 일본은 게임 심의기관이 세로에서 안 해요. 소비자청에서 감시합니다. 위반법이 그나마 중간 수준이에요. 결과적으로 일본이 확률형 아이템 법안이 있을 것 같아 지금? 없어요. 신설 안 했어. 왜냐면은 기존 경품법을 위반했는지만 소비자청이 보면 되지 왜 신설 법안이 필요하냐. 신설 법안을 하는 순간 기존은 문제가 없었다라고 인정하고 확률형 아이템은 문제가 없다고 인정해 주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소비자청이 실제로 이렇게 검호에다가 조치명령을 내리고 있어. 이런 식으로 처벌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은 이 세계적인 추세는 뭐냐면은 확률 아이템을 게임 구성요소로 보지 않는다는 거야. 전자는 도박으로 보고 있고 후자는 기존법에서 금지한 상술로 보는 거야. 게임 기획이 아니야. 상술이야. 나쁜 상술. 때문에 확률형 아이템은 유럽의 팩이나 일본의 세로의 심의를 받지 않아요. 상관없어. 그냥 소비자청에 가가지고 너네 사기쳤다라고 해가지고 환불하라고 해요. 즉 이 확률을 게임의 구성 요소라고 봐가지고 게임법에 포함시키면은 결국은 이 상태로 가게 돼. 빠찡코 업계처럼 확률 조정하라고 할 때마다 게임 재미없어진다라고 하면서 수학책 법률이 나와. 이게 진짜 법안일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맞이할 미래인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법 개정안이 뜨면은 그때부터는 일반인은 이해도 못하고 전문가들이 나타나가지고 이 수식을 해석한 다음에 이게 어떠어떠한 영향이 있고 이러면은 게임 사업이 이렇게 될 거다고 알 수 없는 얘기들 널어놓는 상태가 돼. 이게 일본 빠찡코 업계 현재 상황이에요. 이런 미래를 원하지 않는다면 그 아이템은 게임법에 포함되면 안 돼.
그래서 이제 제 개인 입장은 도박 규정이 어렵다, 이미 너무 판이 커졌고 얽히고 설킨 게 많다라고 하면은 상술 규제로 가서 게임위에서 이 문제를 떼내야 돼. 게임위가 이걸 보면 안 돼. 지금 게임위에서 보고 있어요. 도박인지는 몰라도 최소한 게임 요소가 아니라고 하는 인식은 가져야 돼. 확률형 게임템은 게임 구성 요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를 게임법에 넣지 말고 별도법으로 처리하던가 아니면 이미 기존의 경품법에 포함시켜가지고 경품법 위반이다, 그러니까 이미 위반한 거를 가지고 가서 서버 털고 로그 찾아내라 라고 하는 식으로 가야 되고, 게임위는 표현의 자유를 존중하는 차원에서 점차 없어지는 방향으로 가고 확률형 아이템은 별도 기관에 수사하는 식으로 가야 된다가 저의 생각이다.
음. 네.
끝! 근데 업계와 정계가 그걸 원하지 않을 테니 무리 안 될 거야 아마.
네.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왜 업계와 정계가 원하지 않아요?
아까 말한 둘 다 이기게 되면 둘 다 좋으니까. 그렇습니다. 끝.
잘 들었습니다.